편해? 불편해? 안 불편한가 보네? 응? 불편했으면 울었을 텐데. 좋아. 오늘은 호크알파플러스라는 유아용 의자를 함께 조립해보고 어떠한 모습인지 또 어떤 기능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러 갑니다. 아기가 이제 이백 일 정도 됐는데 그동안은 범보의자에 앉아서 이유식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아기가 힘이 생기다 보니까 범보의자에서 뭐 탈출하려고 하고 한번 앞으로 넘어질 뻔도 했었어요. 그래서 유아용 의자를 구매하게 되었고, 완성된 모습을 보니까 음, 조립이 좀 간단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조립하는 영상을 남깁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서 쉽게 조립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A자 프레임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야. 그래가지고 홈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뭘 끼는 거니까 여기다 이제 받침대를 낄 건데 이렇게 나무 못이 있어. 둘 중에 하나는 잘 들어갈 거야. 잘 들어간 저기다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을 건데, 보면은 쇠 너트랑 볼트가 있는데 이게 가로로 되어 있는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할 거야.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넣고 최대한 일자로 맞춰주고 안 빠지게끔 잘 잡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낄 거야. 안 들어가나? 이거 아닌가? 아, 이게 긴 못이 아니구나. 아, 어쩐지 안 들어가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대충 이 정도 고정시킬 정도 넣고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야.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아.
음.
보면은 구멍이 아래쪽으로 가고 나무 못을 꽂아. 잘 꽂혀지는 데가 있어. 꽂고 똑같이 너트를 넣고 일자로 맞춰주고 잡아. 안 빠지게 잡고 껴. 끼고 코 대충 껴서 들어가면 조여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껴주면 일단 한쪽 면은 돼. 너무 꽉 조이진 말고. 그 다음에 등받이를 해야 돼. 등받이가 어디 갔지? 등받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머리 쪽이고 이게 몸통 쪽일 거야.
음.
여기 보면은 이 구멍이 약간 위쪽을 가야 돼. 이렇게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끼는 거야.
음.
이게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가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 뒤편에 너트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일자로 코, 긴 너트를 이렇게 이렇게 놓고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 조이는 거지.
꽉 조이지 말고 이 정도로 조여주고, 그 다음에 아래.
근데 왜 안 깎줘요?
아, 안 꽉 조이는 이유는 원래 모든 조립이 너무 꽉 조여놓으면은 이게 안 맞아 나중에.
음. 음.
똑같이 이렇게 끼고 틀을 넣고 껴주고 등받이까지 완성이 됐지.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왔으면 여기서 내 아래 지지대만 일단 고정시켜 줄 거야. 위에는 그냥 일단 임시적으로 껴주고, 이 아래쪽 지지대 이제 한쪽을 했기 때문에 이쪽은 좀 편하지 않을까? 아까보다는. 지지대를 결합해 봅시다. 여기에 볼트에 이렇게 또 결합할 거니까 여기 가로가 돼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래 구멍에다가 넣어줘. 넣어주고 잡아주고 또 어느 정도. 아 참, 나무못을 넣어야지. 나무못을 아까 전에 넣어줬어. 넣어주고, 뭐야, 넣어주고 이렇게 눕혀놓고 할까? 볼트랑 너트를 이런 식으로 이제 껴줄 거니까 먼저 이렇게 넣고, 나무못을 넣고 똑같이 일자로 넣고 이렇게 어느 정도 껴주면 조여. 자, 이러면 밑에까지 두 개까지 다 고정이 됐어. 자, 세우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됐어. 여기는 일단은 이렇게 걸쳐만 놨어. 아직 볼트 너트로 되진 않았고 이 정도까지 됐어. A자 두 개에다가 지지대 프레임 두 개 낀 거야. 근데 이때 헷갈리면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이 안쪽에 홈이 있는 쪽이 안쪽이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주의할 게 이 등받이. 등받이인데 위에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지댄다고 생각하면 편해, 이야기가. 그리고 이 아래쪽은 지금 볼트 너트로 어느 정도 고정을 했어. 꽉 조이진 않았지만 고정을 했고, 여기는 지금 볼트 너트를 채우진 않았고 지금 임시적으로 이렇게 껴놓기만 한 상태야. 이 상태에서 안전 가드인데 이제 안전 가드를 설치할 거야. 안전 가드를 꽂았을 때 여기가 딱 맞지 않더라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홈이 있어.
이게 보면은 여기 약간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격 있잖아. 이격이 있는데 요게 맞대. 이게 나중에 볼트 너트를 놓고 좀 조여주나 봐. 일단 이렇게 놓고 설명서대로. 그 다음에 발판을 여기다가 낄 거야. 이렇게 여기 보면은 구멍 밑에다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낄 거고, 이렇게 보면 아직 고정이 당연히 안 됐겠지? 이렇게 일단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좌석 프레임을 꽂을 건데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좀 이따 벨트를 맬 부분을 앞쪽에다 해서 이런 식으로 끝까지 넣어줄 거야. 이런 식으로 끝까지 넣어줄 거고, 안고 다리를 댈 수 있는 판이야. 자, 여기까지 되면 어느 정도 모양이 좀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철제 프레임을 여기 홈에다 이렇게 끼고 짧은 걸로 조여주래. 여기도 짧은 뒤로 끼워주고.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다 볼트 너트를 넣어서 꽉꽉 조여주면 돼. 이격이 좀 있는데 한번 조여보자. 꽉 조여지나. 다 돌려서 넣고, 여기 이렇게 될 거니까 가로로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완전히 조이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좌판은 조금 더 끝까지 밀어주고, 이 발판은 앉았을 때 다리가 나와야 되니까 대충 상상해서 엉덩이가 이 정도 됐으면 발이 한 이 정도 나오겠지?
음.
이 정도 고정시켜주고, 그런 것도 그래?
앞으로 조금 더 빼야 될 것 같아.
이 정도? 철제 프레임 꽂아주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전동 드릴이 있어야겠다. 손으로 못하겠다. 그치? 자, 전체적으로 한 번씩 꽉꽉 조여줄 거야. 발판 고정됐고, 좌판, 안전가드, 등판까지 완성이 됐어. 자, 이렇게 안전벨트 부속들이 있는데 일단 다 분리를 시켜주고, 주머니가 있고 여기 구멍 있잖아. 그럼 요, 요, 요거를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아래에서 빼줄 거야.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이 상태에서 좌판에다가 세워서 넣으래. 넣어볼게. 와, 힘들어. 넣고, 자, 여기까지 연결이 됐으면 여기를 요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되도록 붙여야 돼. 이렇게 찍찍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등판 하단에다 이렇게 붙여줘.
붙여주고, 이거는 뭐 길이 조절은 맞춰서 하면 될 것 같고, 꼬이지 않게 이 상태에서 아까 가랑이 벨트를 이렇게 클릭해 줄 거야. 이쪽도 이렇게 넣어줄 거야. 딱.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지? 끝. 여기 들어있는 쿠션을 이렇게 놨고 안전벨트까지 채워봤는데 편해? 불편해? 안 불편한가 보네? 응? 불편했으면 울었을 텐데. 좋아. 좋아? 응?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 응, 어, 울지 말고.